안녕하세요 여러분. 저는 오늘 혼자 뷔페 가서 밥 먹기를 도전해보겠습니다. 아니 제가 어, 뷔페 너무 가고 싶었는데 같이 갈 사람이 없단 말이에요. 그래서 혼자 갈 거예요. 그래서 아무튼 저는 이렇게 장마철에 <laughs> 가도록 하겠습니다. Yes. 장마철에 혼자 애슐리 가는 사람은 나밖에 없겠지? 그리고 게다가 지금 시험 기간이니까. 후, 떨어질 뻔.
저 성성인데 사진 찍어주시면 안 돼요?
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제가 어, 경복궁에 갈 거예요. 그래서 한복도 빌리고 막 그렇게 해, 어, 할 겁니다. 어, 너무 멋있다. 하늘 진짜 너무 이쁘다. 예.
가방, 가방 가져, 가.
가방 어떤 거 나왔지?
뭐 하는 거야? 뭐 하는 거야? 뭐 하는 거야? 언니 혼자 여기 룩북 하는 거잖아. 뭐 하자는 거야?
예. 괜찮아. 산 아무도 안 쳐다봐. 쳐다보나?
안 쳐, 아무리, 아무도 언니 관심이 없어.
그니까. 그래서 또 여기, 여기, 여기서 찍고 싶은데 역광이야.
여기가 역광이야?
어, 이렇게, 이렇게 찍으면 역광이야. 국뽕.
뭐? 어떻게 하자는, 어떻게 하자는 거야? 어. 어.
음.
<laughs> 브이로그 찍는 거야.
이런 그런 거 어려운 거구나. 뭐야 그거? 뭐 하는 거야? 뭐 하는 거야?
박물관.
아씨, 나 이거 역사 시간에 한 건데.
아, 태조, 정종, 태종, 세종, 문종, 단종, 세...
나 덕수궁 가고 싶었는데 맨날 귀찮아서 안 갔어. 창경궁 진짜 예뻐.
계단. 야, 천국 가는 길 같아. 여기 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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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봐.
길이 막 빛나.
아, 햇빛을 볼 시간이야. 너무 싫은데?
싫어.
됐다. 좀 연하다. 집때보다.
찍는 거야, 드디어?
응. 하나 먹어야지.
아, 화질 좋다.
예. 나 그래, 나, 내 생각엔 나 이거 신발 벗으면 너보다 이렇게, 이렇게 작아진다.
당연하지. 내가 아직 너보다 한참 커. 야, 정말 잘 어울린다.
야, 너 잘 어울려.
음, 잘라.
아, 기만자야, 기만자.
아, 아, 지금은 아니고. 얘들아,
그래.
궁금해.
마라탕, 마라탕.
음.
안녕하세요, 여러분들. 저는 화장을 하고 있고요. 여기는 제 친구네 집이에요. 저희는 오늘 롯데월드를 갑니다. 저는 그 많은, 많은 쿠션 중에 이 라네즈 쿠션 갖고 왔어요. 어제 마라탕 먹고 자가지고 진짜 엄청 부었거든요. 아, 난리 났어요. 그래서 얼굴을 못 보여줍니다. 엄청 부어가지고 난리가 나서. 루나, 루나 컨실러. 어떤 걸, 어떤 컨실러가 좋은가요? 제가 제일 좋아하는 팔레트, 제일 제일 짱, 짱, 짱.
나 근데 원래 이마에 안 그랬는데. 갑자기 얼굴 살, 살이 됐어. 여기에서.
아, 여기 뭐 나가지고. 웃으면 이쁜 느낌이 나서. 어? 어?
아, 아, 이거.
이거 원래 이래? 원래 이래? 원래 이래?
우리는 곧 나갑니다. 예.
저희는 이제 은총이를 기다리고 있고 저희는 이제 그냥 엘리베이터 앞에서 서 있습니다. 롯데월드 갈 거예요.
두둥탁?
<laughs> 은총이는 지금 가방을 고르는 중인 것 같습니다. 지금 우리 원래 열, 우리 열 시에 도착하는 건데 열 시에 출발해요.
열 시 반에 출발해요.
네. 일단 은총이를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깐마늘 구독과 좋아요. <laughs> 아, 우리 그 오늘의 룩 할까? 오늘의 룩. 나 이거 바지 은총이 거고 상의는 지하상가에서 샀습니다. 강남역. 아이야 이야.
아, 어, 그거 어때? 지그 지그.
아, 아.
이거 맞다.
I want to jiggle jiggle it falls. I like to see wiggle wiggle. I want to jiggle jiggle it falls. I like to see wiggle wiggle. For sure. I wanna dribble dribble. You know, right in my ear. I really like to see it. Six six. 그래? 말티즈를 닮았어.
아,
아, 나 마스크 벗겨질 것 같아. 이치 목소리 너무 아싸.
Yes,
예지야, 은총. 우리는 한 시간 뒤 늦게 롯데월드를 갑니다. 아, 너처럼 머리 풀고 있을래.
야, 날씨 좋다.
아, 그니까. 근데 또 더워. 나 이거 타고 가야 돼, 바로. 나는. 이거, 이거야. 상, 역삼역.
역삼역 방향 외선 순환열차가 들어오고 있습니다.
다리가 완전 짐 물품 물품 넣는 데가 어딨지?
아,
예! 눈치 게임 성공이라 해야 될까 불, 실패라고 해야 될까?
어떻게 오긴 왔네.
그니까. 나이스 필. 아, 나 사실 아직까지도 안 믿겨져. 너는 그래?
나도 나 여기가 롯데월드라고?
나도.
약간
그러니까 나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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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약간 그런 느낌?
짜란 짜란.
너무 너무 갑자기 들어와가지고.
짜라라란.
와. 안 찍어? 대왕. 살 진짜 없긴 하다. 어, 생각보다 없네? 나 롯데월드 진짜 오랜만에 온다. 아! 야, 예지야, 너도 나랑 똑같은 시간 만에 오는 거야? 얼마나 만에 오는 거야, 너는?
나 이 년 만에 올걸?
이 년? 아, 이 년이면. 이번에 그 한국에서 만든 종이의 집 있잖아, 한국판. 그거가 여기 있어, 그, 그 롯데월드.
응?
그거, 그 뭐지, 남, 그 캐릭터랑, 캐릭터랑 해가지고.
찾으면은 뭐 돈 줘?
그거 아니 사진 찍는 용도일걸? 아, 맛있다!
와, 나 중국, 저거 중국집이야?
어?
네, 얘들아, 내 짜장면이 오지게 먹고 싶었는데. 아, 시원하다, 여기는. 햇빛도 없고.
그니까. 야, 진짜 이쁘다, 하늘. 너무 이쁜데?
야, 우리 밥 먹으러 가자.
그래? 오, 죽겠다. 아, 여기 너무 좋은데, 여기? 이 저기 바람이 와. 이러면서 버티는 거지.
여기서 기다리게 해주면 안 되나?
그니까. 힘든 나머지. 앉아있는 느낌. 앉아있어.
가방 속으로 주머니 속으로 지금 바로 넣어주세요. 안전바는 셀프입니다.
와, 자유로 들어볼까?
난 있는 거 타고 싶어. 나도 있는 거.
어떤, 어떤?
아. 그나마.
출발. 출발. 아, 머리 그리고 좀 말려야 돼.
밖에서 빼지 마.
아, 없어, 없어.
얘들아, 여기 한번 봐.
그때 가서 네가 죽고 나면 난 목걸이를 가지면 되고 말이야. 곧 뒤따라가니 계속 앞으로 가세요.
하세요.
어, 이거 에버랜드 노래잖아.
그러니까.
왜 경쟁선을 불러, 왜? 야, 이거 뭐. 야, 빠른데?
그러니까 은근 빨라.
불 꺼진 해장목마.
그러니까 불 꺼지는 약간 어, 좀 이제 이쯤 되니까 무섭다. 오히려 불 꺼졌는데
어디 있는 거지? 왜? 몰라. 저는 다음 역에서 내리고 시온이랑 헤어져요. 이게 들릴까 근데?
그러니까 들릴걸? 난 앞머리 내리면 안 되겠다.
시온아 잘 살아. 삼 년 동안 또 널 기다리며.
우리 그때 연락 계속 해야 될 것 같은데 일 년에 한 번이라도 꾸준히.
근데 내 생각엔 우리 계속 연락할 것 같아.
느낌이, 느낌상. 어. 깜깜. 저 이 시간에 어, 집 가는 거 처음이에요. 약간 솔직히 말하면 무섭긴 했는데, 아까 가기 전까진 무서웠는데 오히려 지금 덜 무서워요. 좀 행복한 느낌? 제가 렌즈 빼고 다시 안경 써가지고 괜찮아요. 아, 제가 타던 버스가 저기 있네요. 어, 어차피 못할 것 같긴 한데 어차피 다음 버스 노려보죠. 두 개 있으니까 상관없어.